자, 골렘코인 정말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악질 코인이죠. 개미털기로는 정말 악명이 높은 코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골렘코인의 장기적인 전망이 굉장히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가격대로는 지금 자리가 최저점이라고 보고 있어서 빠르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 골렘코인의 시가총액이 약 3,200억 원 정도로 소형주에 속하는데, 자, 이런 세력 종목은요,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조금만 안 해도 이런 눌림목 자리가 나오기가 어렵고요. 세력들이 털고 나간 종목이라면 이런 자리에서 눌림목 자리가 지켜지기가 정말 어렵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부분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요. 지금부터 이 골렘코인 제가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이유, 그리고 중장기적인 전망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알트코인 차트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상장 직후의 거래량과 패턴이다 라고 말씀을 꼭 드리는데요. 업비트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살아남은 코인이죠. 상장은 2018년도 4월 달에 진행을 해서 시가 280원 시작해서 당일날 고가 1,800원 찍고 종가 마감을 약 450원대 전후에 진행을 했고요. 떨어질 때 거래량을 보시면요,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거나 이렇게 떨어질 때만 거래량이 거의 의미 없는 수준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게 세력 매집 종목의 디테일인데요. 거래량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자, 음봉일 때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고요. 양봉일 때 훨씬 더 많은 두세 배의 거래량이 나오고 있죠. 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양봉일 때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가격이 떨어질 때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골렘코인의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한 시점이 2020년도 8월달 이후부터라고 할 수 있는데, 자, 이 구간부터 차트 보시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리고 저점을 지켜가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정황을 봤을 때 이 골렘코인은 세력 매집 종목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세력 매집 종목이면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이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2020년도 말부터 지금까지 매집된 물량이 상승하면서 해소가 되기 전까지는 추세는 계속해서 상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300원대 전후가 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차 목표가인 700원대 전후까지는 다이렉트로 가지 않을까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단가인 320원대 전후부터 고점까지는 100%가 넘는 손익비와 승률을 가진 좋은 자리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번에는 제가 이 골렘코인 한눈에 보실 수 있게 대응 자료집으로 만들어서 개인적으로 보내드리게 됐는데요. 자, 제가 생각하는 이 골렘코인의 최종 목표가는 물론이고요. 최종 목표가까지 가는 길에 중요한 가격대와 눌림목 단가가 포함이 돼 있고요. 이 골렘코인 시청자분들도 어떤 코인인지 무슨 프로젝트를 하는 코인인지는 알고 객관적으로 매수를 하셔야겠죠. 제가 한눈에 판단하실 수 있게 이 대응 자료집 안에 모두 포함을 해놨고요. 저희 구독 눌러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골렘코인을 최소 5만원대에서 최대 20만원대까지 공짜로 받아보실 수 있는 airdrop 일정과 받아보시는 방법까지 자세히 적어두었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구독자임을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꼭 남겨주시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로 간편 신청 숫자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의 링크로 신청 주시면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랑 앤드류 커뮤니티 입장 링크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자 전용 이벤트 신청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 기타 부분을 체크해 주신 뒤에 대응이라고 두 글자 적어주시고요. 전화번호 적어주신 뒤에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구독자분 마크 확인하고 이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신청 주시고 있는 이 앤드류 자동매매 프로그램 구독자분들 딱 10분께만 더 공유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이 자동매매 프로그램의 성과는 지금 총 손익이 1000%를 넘었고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못하는 이 우상향하는 자산을 끝까지 끌고 가지 못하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프로그램 로직은요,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사용하는 약 13가지의 복합적인 지표를 넣어서요, 속임수를 거르고 상승 추세가 확실하게 나왔을 때만 진입을 하게 되고요. 매수와 매도, 익절과 손절 그 모든 과정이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차트 표시뿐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라도 이 하단에 거래 목록을 누르시면 이 프로그램이 몇 날 몇 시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는지까지 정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성과를 보시면요, 손절은 이렇게 10%, 5%, 많을 때는 18% 이렇게 짧게 끊고요. 수익이 나는 폭을 보시면 108%, 34% 그리고 또 많을 때는 300%가 넘는 이런 수익을 내기도 합니다. 자, 인간의 감정을 배제하고 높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의 수익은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이런 좋은 성과가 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본업이 바쁘셔서 좀 투자하시기가 어려운 분들, 꼭 자동 매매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동 매매 프로그램 받으시는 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똑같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마크를 확인할 수 있게 댓글에 자동이라고 꼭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보시는 영상 하단 더보기랑 링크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신청서에서 세 번째에 있는 알파빗 오토프로 자동매매 지표 받기 눌러주시고요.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제가 댓글에서 구독자 마크 확인하고 이 자동매매 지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